안녕하세요. 저는 크레파스를 녹여 그림을 그리고 있는 파시호시라고 합니다. 크레파스를 녹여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향초나 열기구 같은 것을 이용해서 크레파스를 하나하나 녹여서 쌓고 그걸 다시 재녹임을 해서 모양을 만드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크레파스의 파랑, 별이라는 뜻의 호시를 합성해가지고 만들었어요. 파시호시, 크레파스 별이라는 뜻이에요. 사람에게서 얻을 수 없는 위로를 자연에게서 얻고 그 자연에게서 얻은 메시지를 그림으로 담아낸 작품들입니다. 위로가 너무 받고 싶은데 또 동정받고 싶지 않아서 사람들에게 기대고 싶지 않았을 때 집 밖을 산책하면서 우연히 눈에 들어온 풍경이 제 안에 너무 깊게 들어왔어요. 제 안에 무언가가 다가오는 느낌을 받았고 그 깊이에서 메시지를 얻어 아, 내가 정말로 원했던 건 남이 인정해주는 내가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었구나. 그러한 메시지를 그림에 담았어요. 남의 시선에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나 자신을 사랑해야지 모든 사물에게서 자유로워질 수 있구나. 그러한 깨달음과 메시지를 그림에 담아내고자 했어요. 저는 말주변도 없고 속으로 쌓아놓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감정이 무너지고 또 쉽게 지치고 그러한 사람인데 그림을 그리면서 다시 무너지는 마음을 다잡고 애정 어린 마음으로 사랑을 담아서 그림을 그리면 저도 기쁘고 다시 마음이 이렇게 다잡혀요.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진 쉽게 무너지지만 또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감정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따뜻한 감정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